안녕하십니까. 화연궁 수정아씨입니다.
선생님, 이번에는 신년운세 소띠예요.
네. 소띠.
네.
네. 열심히 하시는 분들, 묵직하게 오시는 분들, 고집이 아주 <laughs> 강하게 있는 분들, 지금까지 뭐 밀고 온 거에 대해서 계속 쭉쭉 밀고 가시면 돼요.
음, 오, 음,
자, 20대의 정축생들, 이분들은 연애에 도전을 해보셔도 돼요.
네.
새로운 연애가 됐든 뭐가 됐든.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또 연애라든지 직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회들을 잘 잡고 가셔야 돼요. 아홉수에 들어왔기 때문에 망신수, 구설수 이런 것들이 따를 수 있으니까 사람 대인관계에 있어 갖고 조심을 하되 또 새롭게 도전을 하는 것도 괜찮다.
음,
직장 변화, 옮겨가는 거, 이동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. 남쪽으로 가세요. 남쪽으로. 남쪽으로 가시면 또 재수가 이렇게 또 생길 수 있고 새로운 인연들이 들어올 수 있다.
음, 음,
이렇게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, 금색깔이 조금 나한테는 행운을 좀 가져다 줄 수 있는 색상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음,
40대의 을축생들, 이분들은 재물운이 상승하는 한 해가 될 수도 있어요.
음,
그래서 조금 장기전으로 봐야 돼요.
음,
단기적으로 내가 단타치기가 아니라 <laughs> 장기적으로 가셔야 됩니다. 뭐 그렇다고 지금 뭐 주식을 하거나 코인을 하거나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뭐든지 내가 도전을 했을 때 장기적으로 보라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러면은 나한테 재물운이 상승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. 길한 방향은 동쪽 방향으로 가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, 나한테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색깔은 노란색 그리고 녹색. 그게 나한테 조금 길한 색깔이에요. 50대의 계축생들, 아유 고생 많으셨어요. 2024년이 아주 속 시끄러운 한 해가 됐을 수도 있어요, 이분들은. 근데 뭐 잘 되신 분들도 있겠지만 속앓이를 되게 많이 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그동안에 속앓이 한 게 속에서 올라와서 건강 부분에서 조금 해칠 수 있으니 건강을 조금 챙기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, 그게 따라 들어오면서 2025년 따라 들어오면서 완전하게 탁 털지를 못하면 인간관계에서 조금 불화음이 올 수 있으니까 조금 조율을 잘하고 내 고집을 조금 내리시게 되면 편안하게 갈 수 있다 해야 되나? 조금 무난하게 이렇게 넘어갈 수 있으니까 인간관계에 조금 신경을 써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, 나한테 기인이 발동하는 방향이 서쪽이에요. 그래서 어디 자리를 앉더라도, 내가 사무실에 자리를 앉더라도 서쪽 방향에 앉아가지고 있으면은 인간관계를 할 때에 있어서 조금 남들한테 꽃이 되고 잎이 되겠죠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색깔은 흰색이나 베이지 색깔. 신축생 55세죠?
네.
이분들은 뭐 헤어진 사람들이 있거나 뭐 실패한 사람들이 있으면 혹여 혹시라도 내가 다시 뭔가 결혼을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있잖아. 뭐 합치고 그런 거 하지 말고, 예.
혼자가 제일 편해요?
혼자가 제일 편해.
최고지.
그러나 이번에 신축생들이 가족이 합쳐지는 데 있어 갖고 조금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.
음,
뭐 아니면 불화가 있었더라면 다시 화해할 수 있는 기회들이 올 수 있는 한 해가 되거든요. 그걸 좀 잘 노려라. 난 헤어지네 마네 했어. 자, 북동쪽으로 <laughs> 가세요. 화해하러. 그리고 뭔가 재결합하는 데 있어서 성공의 기회들이 될 수 있는 한 해다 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70대의 기축생들, 이분들도 어르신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내가 취미 활동을 조금 하셔야 되고 손주들하고 함께 조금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다. 길한 방향은 서쪽입니다. 서쪽으로 이렇게 조금 뭔가 운기가 들어오니까 그 운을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고, 연회 색깔이 조금 길해요. 갈색도 좋기는 하지만 딱 꽂히는 색깔은 연회색.
연회색,
찐회색 말고 찌 색깔 말고.
연회색.
그래서 제가 연회색을 입고 왔습니다. 네. <laughs> 어르신들을 위해서.
오.
네, 소띠 여러분들 늘 이 고생이 많으신 분들이에요. 꾸준하게 묵묵하게 정직하게 오시느라 욕받습니다. <laughs> 이번 한 해도 화이팅 하십시오.